제 영상을 기다리신 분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자, 현재 시간 오후 5시 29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오늘 상한가 7 종목에 대한 부분을 유일로보틱스, 레인보우로보틱스 딱 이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선별적으로 로봇 관련주들이 급등 나왔죠. 뭐 SPG 감속기부터 시작해서 로보티즈, 대기업들이 지분을 보유한 회사들의 주가 흐름이 가장 좋았을 겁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 로봇 관련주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다만 약간의 좀 잡스러운 종목이죠. 그죠? 자, 이런 종목들에 대한 부분, dead cat bounce, 오늘 급락에는 분명 반등 줄 것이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오늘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제2의 뉴로메카가 될 수 있는 종목 자, 여러분께 알려드려 보도록 할 거니까요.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항상 이제 영상 앞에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주식타짜 안교수 채널은 공적인 채널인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저는 20년 동안 자산운용사에서 펀드맨 생활했고 픽션의 영상보다는 여러분들이 수익이 맞아요. 이 되는 종목들을 여러분께 정확히 영상에서 알려드리고 있죠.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들 로봇 시장 끝나지 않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돈벼락이라고 해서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아, 여러분들 영상만 보시고 돈벼락이라고 댓글 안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면 많은 힘이 뭐죠? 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어제자 영상 가볍게 보도록 할 텐데 사실 제가 어제자 이 조회수가 거의 안 나왔죠? 지금 보시게 되면 얼마 안 나왔어요. 제가 안 교수님 말 들으니 다행이네요. 돈벼락, 돈벼락, 돈벼락. 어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분명히 돈벼락을 맞으셨을 텐데 글쎄요, 어제 썸네일이 뭐 안 좋았는지 잘 안 봤죠. 여러분들이 많이 안 보셨더라고요. 이때 영상 여러분들 가볍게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사람이 꽤나 있는 것 같아요. 자, 미리부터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휴림로봇이 급락한 이유는 그죠? 개별적인 이슈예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유진 로봇이 급락한 이슈도 개별적인 이슈예요. 자, 그리고 현대무벡스는 끝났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한테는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손가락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거 하나 날려드릴게요. 자, 그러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고 로봇 끝난 거 아닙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는 자, 작년에도 우리가 돈벼락 제대로 맞았는데 여러분들 올해도 돈벼락 한번 맞아봐야겠죠? 돈벼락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 로봇 많이 올랐는데 급락 나온 거 이거 더 간다고 하는 거라요? 뭐 이런 이야기 하실 부분이 있어서 로봇이 끝나려면 얘가 끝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은 선별적으로 무엇이다? 시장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거다? 진짜인 애, 가짜인 애를 구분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 최대주 누구라고 했어요? 삼성전자죠. 그죠? 시가총액이 얼마나 돼요? 10조 원이 되죠. 큰 종목들, 코스닥 시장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눌렸던 애들이 지금 신고가 행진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끝난 게 아니에요. 얘네들 봐봐요. 수급적으로 지금 외국인들 지금 다시 들어와 있죠. 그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은 약간은 잡스러운 종목들이 실제로 이렇게 올랐죠. 그럼 얘가 26,600원에 위치했다고 한다면 시가총액이 얼마나 됐을 거라고 보세요. 3조 원 가까이 됐을 거예요. 그럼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휴림 로봇이 3배 차이, 3배 차이? 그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못 올랐으면 3배도 차이가 안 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거 SK 뭐 삼성에 인수된다 이것 때문에 이렇게 올리다 보니 야, 내가 진짜야 라고 해서 시장에서 움직이는 거죠. 잘 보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안 움직였더만 신고가 뚫을 수 있는 유일로보틱스 뭐라고 했죠? 누구의 날개를 달았다고 했죠? 보시게 되면 2대 주인 SK, BA. 결국은 SK의 날개를 달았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끝나지 않았던 이유를 설명해 드렸던 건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유일로보틱스 얘가 치고 나가면서 밀렸지만 진짜인 애를 구분하는 로봇 시장이다. 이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제 좀 영상을 보실 생각이 드시는지요? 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누르셨나요? 한 3,000개 한번 다는지 볼게요. 자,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영상만 보더라도 눈치 빠르신 분들 분명 신고가 갱신한다고 했고 유일 로보틱스, 그쵸? 여기서 긴 꼬리 달았지만 SK의 날개를 달았다라는 표현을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둘 다 여러분들 상한가 둘 다 정확히 먹었죠. 자, 좀 더 보도록 할게요. 끝난 게 아니에요. 잘 보세요. 뉴로메카라는 종목도 삼성에서 뭐죠? 5% 미만의 지분을 들고 있다가 5% 공시하면서 거래 정지. 그럼 이것도 끝났다 <laughs> 봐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잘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끝났다고 표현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끝나야 되죠? 일단 시장의 로봇 산업을 이끌고 있는 바로 현대차의 주가가 이제 완벽하게 끝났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목표 주가가 지금 80만 원짜리 나오고 하는 건 중장기적으로 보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보시게 되면 급락 나왔던 종목들의 흐름을 한번 보면 휴림로봇, 자, 휴림홀딩스, 좀 애매하죠, 뭔가. 그죠? 지분이 많지 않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한번 봐야 될 건 뭐냐? 우리 현대무벡스라는 종목은 아직 끝났다고 볼 수는 없다. 조정 한번 잘 잡으면 우리가 이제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데 잘 봐요. 지금 현대엘리베이터에서 53% 지분 보유하고 있죠. HMM에서 지분 보유하고 있죠. 결국 뭡니까? 최대주가 대기업이잖아. 현대의 계열이죠. 그리고 지금 클로봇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되면 제가 요 저점에서 말씀드렸을 때 김창구부터 시작해서 제로원 엑셀레이터. 이거 누구죠? 자, 질문. 현대의 지분이죠. 보스턴 다이내믹스. 특수관계인이 네이버죠. 이게 무슨 뜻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끝난 게 아니라고요. 지금 휴림 로봇이나 몇 개의 종목들이 급락이 나오고 이런 유진 로봇의 급락이 나오다 보니 로봇 끝났다, 튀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 아니요. 이제는 이제 대통령이 일단 코스닥 시장을 활성화시켰다고 하죠. 그게 바쁘게요. 바이오 시장의 금요일의 급등과 반도체 그리고 로봇 요쪽은 아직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자, 코스닥을 주축으로 하는 이 가장 큰 종목은요, 바이오 제약 이게 가장 크고요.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2차 전지라고요. 근데 2차 전지는 로봇 시장에 배터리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이 로봇이 이끌어야만이 갈 수 있는 거라고 했죠. 자, 그럼 우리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 로봇의 부분은 아직 코스닥에서 아주 작다. 그렇기 때문에 선별적으로 다음 주에 시장을 봤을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 시작해서 유일 로보틱스 그리고 실제로 실체가 있는 종목들은 주가의 상승, 여기 고점을 뚫어낼 가능성이 가장 크다는 거고요. 혹시나 여러분 너무 깔끔하지 않습니까? 유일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실체가 있는 애들은 고점을 뚫어낼 것이다. 신고가 행진 분명히 이어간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휴림 로봇이나 아니면 어떤 종목들 지금 급락주들 보유하고 있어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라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현대모비스 아 이런 것들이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겁날 거예요. 그죠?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외국인들도 쌍끌이 매도했는데 외국인들이 이 종목을 이끈 주체입니까? 아니죠. 자, 잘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로봇이 끝났다라는 표현을 하는 게 아닌 단순히 여러분들이 이 휴림 로봇이나 어떤 특정적인 테마주의 일부분을 들고 있다고 한다는 분들은 일단 우리가 반등에는 일단 일정 부분의 비중을 축소해야 된다. 다만 이렇게 급등주들이 외봉으로 끝나지 않는다. 왜? 들어왔던 거를 한 번에 정리하는 건 힘들다 이거예요. 자, 여러분들 세력들이라고 해볼게요. 세력들이라고 한다면 자, 외봉으로 끝나지 않는데 오늘 반등은 분명히 준다. 급락 이후에 반등 줬죠. 이게 뭐냐면 시장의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부분을 정확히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 오늘 급락에서 시작했죠. 근데 장중에 반등 주죠. 그러나 반등의 비중을 한 번은 때리고 가야 된다. 이게 여러분들 별거 아닌 거지만 전 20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으면서 여러분들께 항상 무엇이다? 그죠? 합리적으로 시장을 읽는 방법에 대한 부분을 공부를 도와드리고 있죠. 영상 좀 더 볼게요. 여러분 좋아요 버튼 꾹꾹 누르십시오. 자, 보도록 할게요. 밖에 없다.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이것도 눌렸지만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laughs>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하든가 해놓고 나서 나중에 비중의 조절을 이야기하는 건 오케이. 그렇지 않고 하는 건 오케이죠. 역시나 저도 여기서 로봇 시장의 발달 과정에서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향후에 주가 조정 나왔을 때 그게 바로 팩트로 우리가 비중을 절어놔야 될 때는 언제다? 동종 산업에 대한 사이클과 실제로 시장을 이끌었던 주체에 대한 부분이 망가졌을 때 그때 떠나는 거지. 이해되셨습니까? 끝났다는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이 만일에 지금 휴림 로봇 들어가서 지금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제가 도움 드릴 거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오늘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맨날 제가 끝까지 영상을 지켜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끝까지 안 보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좀 재밌는 이야기를 좀 해드렸어요. 이번 주 시장의 분위기는 이렇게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좀 더 봐도 될까요? 좋아요 버튼 누르셨나요?
오케이. 자, 보도록 할게요. 벼락 한번 제대로 맞을 시기가 왔어요. 자, 우리는 로봇 뭐죠? 반도체, 그죠? 바이오, 그죠? 그리고 우주항공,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더 cross checking하면서 힘겨루기의 장세에서 하나 빼고 하나 올리고 하나 빼고 하나 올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나? 시속 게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시속 게임 제가 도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아, 근데 뭐 이 저점에서 요거 간다고 한 적 있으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간다고 한 적 있으세요? 나중에 또 이런 간다고 한 적 있으세요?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삼성 간다. 그 가는 과정에서 히든주로 제시했던 누리메카 몇 배요? 4배요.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어요. 현대무벡스의 주가는 끝났다고 볼 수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거 질문하신 분들 많은데 공매도 과열 종목이죠. 공매도 못 칩니다. 그러나 월요일에 한 방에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 공매도 과열에 지정됐을 때 한 방에 가진 않아. 그러나 빠진 부분의 되돌림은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자, 한 번에 가진 않지만 공매도 과열에 지정된 현대무벡스. 오늘 장중에 올랐지만 살짝 주가 조정 받긴 했어요. 이게 전략이에요. 좀 더 볼게요. 이해됐어요? 자, 시간에서도 하한가 치니까 더 쫄리죠? 이게 100만 주 달렸습니까? 1000만 주 달렸습니까? 4만 주 달렸습니다. 바닥 간 거예요, 이게. 이해되셨죠? 자, 영상 하나만 가볍게 보도록 할게요. 뭐 로봇 관련주는 제가 뭐 12월 달에도 강조를 했던 부분이고요. 계속적으로 로봇 관련 네, 과거 영상 보여드리면서 끝나지 않았다. 끝나지 않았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한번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했던 거는 바로 대기업들이 지분을 보유한 회사들 집중해야 될 단계다. 유일로보틱스, SK 날개를 달았다. 그죠? 그리고 뭐 감속기라는 부분의 종목도 제가 자료집에 첨부해 드렸던 부분인데 신고가를 돌파했다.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클로봇 빠지면 무조건 매수로 들어가자. 로보티즈 누구죠? 그쵸. 특수관계인이 누구예요? LG전자다. 그러면서 제가 로보스타 이런 것들도 만일에 조정을 받는다고 한다면 대주들이 붙들고 있는 아직 신고가를 돌파하지 못했던 잠잠한 흐름을 보였던 종목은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라고 해서 말씀드렸고, 로보티즈 바로 LG에서 지분을 보유한 종목도 우리 파자. 이거잖아요. 그리고 바이오 종목들 말씀드리면서 이 말 했죠? 뭐 했죠? 바이오 종목들도 봐야 된다. 뭐요? 전부 다 말씀드렸던 거 아니에요? 그죠? D&D 파마텍. 아니 그냥 맨날 이야기했던 부분이에요. 올릭스, D&D 파마텍. 그죠? ABL 바이 비만 치료 요쪽 우리 집중하자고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거죠. 결국은 이거 뭡니까? 사상신고가. 뭐요? 시리즈로 말씀드렸던 에이프릴 바이오. 덜 밀던 종목이 강하다. 자, 하나로 틀렸던 게 있었던가요? 비만 치료, 다이치 산교, 신고가. 여기서 우리가 2차 전지 쪽도 바라봐야 된다. 왜? 로봇의 주춤거림. 진짜 얘네들만 가지고 할 때 요런 애들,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그죠? 지금 정부에서 코스닥을 활성화시킬 때 이럴 때 찔러 넣는 거예요. 아이고, 잠깐. 에코프로 BM. 제가 제시해드렸던 종목. 그냥 눈 감고 사면 다 먹는 거예요. 이게 바로 왜 2차 전지가 올랐다고 했죠? 로봇의 피로감. 그러나 진짜인 애들을 끌어올리는 시장이 도래한다. 유일로보틱스 삼성, 아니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최대주주 누구예요? 매번 말씀드리는 거 공부, 공부. 삼성전자. 이거예요. 이런 전략을 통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로봇 시장의 산업의 사이클이 급락이 나오든, 그죠? 기회로 활용하면서 잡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지금 뭐예요? 오늘 시장의 분위기는 어땠어요? 코스닥 시장 활성화하겠다. 코스피 시장의 조정, 코스닥 시장의 급등. 이미 예견했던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러프하게 바이오, 제약, 2차, 전지, 반도체, 그리고 무엇이다? 로봇은 선별적으로 시총 큰 대기업이 지분을 보유한 유일로보틱스, 로보티즈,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렇게 편입해봐라. 이거예요. 자, 끝났다? 끝나지 않았다. 다 같이 끝나지 않았다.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에서 요걸 하나 설명해 드릴 텐데, 로봇 관련주를 보유하고 계실 거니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코스닥 시장에 똑같은 전략인데 코스닥 시장의 시가총액이 큰 기업들이 어떤 게 있죠? 일단 가장 큰 게 제약, 바이오. 이미 올랐죠. 반도체, 그 다음 2차 전지. 다 올랐다 이거야. 그죠? 근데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건 뭐냐면 이걸 볼 수 있어야 돼. 이 외에도 우주항공도 있고 실제로 이 로봇 관련주 중에서도 아직 오르지 않는 기업이 있는데 어떤 걸 좀 설명해 드리고자 이렇게 말을 좀 장황하게 하냐면 제가 이 영상에서 이 그 뉴로메카라는 종목을 여러분께 한번 일러드렸던 적이 있었을 거예요. 그죠? 안 올랐다. 이 기업 오른다. 삼성자산운용, 삼성 액티브 자산운용에서 11월 7일자의 지분을 공시했죠. 5% 미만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가. 근데 얘가 진짜 실제로 공시 나오면서 몇 배 올랐어요? 4배 올랐죠. 이것도 우리가 삼성의 날개를 달았다고 표현을 할 수 있는 기업 아닌가요? 저는 여러분들이 로봇 관련주를 보유하신 분들이 지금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좋은 종목들 위주로는 그대로 보유하는 게 맞다. 다만 여러분들이 약간 잡스러운 종목들이죠. 뭐 이런 종목들은 일단은 조금 반등에는 여러분들이 비중을 축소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한번 이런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뉴로메카처럼 오를 수 있는 종목은 없을까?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없어요? 그냥 이렇게 눌려서 다른 로봇들 갈 때 안 가다가 삼성의 날개를 달면서 이렇게 오르는 기업들. 네? 왜 그러냐? 클로봇도 따지고 보면 현대차의 날개를 달았다고요? 현대무벡스도 따지고 보면 현대엘리베이터의 날개를 달았다 이거고요. 로보티즈도 따지고 보면 LG의 날개를 달았다 이거 아닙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의 날개를 달았다. 유일로보틱스는 누구 날개를 달았다? SK의 날개를 달았다. 그죠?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뉴로메카처럼 움직일 수 있는 종목.
자, 일단 제가 한번 이 뉴로메카의 후속주가 될 만한 종목을 제가 자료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 이게 가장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일단은 적어 놓을게요. 이거 한번 캡처해 놓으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로보티즈, 뉴로메카, 유일로보틱스, SPG, 로보스타, 클로봇, 하이제라렘, 그죠? 요런 종목들이 지금 로봇군에서 가장 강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이 종목이 뉴로메카처럼 삼성에서 5% 미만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데, 맞아요. 지분 공시 나오면 바로 직상한가 최소 못해도 3, 4배의 주가 상승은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 여러분들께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보내드릴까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저는 장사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반드시 이거 공부해 보세요. 자료집 이게 관련 자료까지도 첨부해 드려 보도록 할 텐데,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 보이시나요? 4410 2561. 여러분들이 누군지는 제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010-4410-2561. 자, 이 부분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보내주시겠어요? 히든. 자, 히든 종목입니다. 뉴로메카의 후속이 될 수 있는 종목을 보내드릴게요. 100% 무료입니다. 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개인 번호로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 번호 저장해 놓으세요. 제가 단체로 보내드릴게요. 일단 신청해 놓으신 분들. 해당 종목 뉴로메카처럼 움직일 거예요. 그러면 아직 로봇은 끝나지 않았다는 거죠. 그죠? 근데 우리가 이제 앞으로 지켜봐야 될 거는 뭐냐면, 코스닥 시장을 급등시킨다라고 한다면 제가 일요일에 영상을 제작했을 때처럼 반도체 부분도 시총이 크잖아요. 바이오 부분도 시총이 크잖아요. 그죠? 2차 전지 부분도 시총이 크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무분별하게 지금은 로봇 관련주를 우리가 편입하는 게 아닌 레인보우 로보틱스, 유일 로보틱스, 로보티즈 이런 3대장 큰 종목들이 주가 조정 나오게 되면 현대차 눌릴 때처럼 매수 타이밍 잡는 게 맞다. 추가 매수 타점. 그러지 않는다고 한다면 눌려 있어서 아직 오르지 않았지만 뉴로메카처럼 이렇게 기다가도 한 번에 꾹 오를 수 있는 종목. 그죠? 그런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을 제가 첨부해 드린 거예요. 제가 지금 보내드리는 그 종목은 이 가능성이 맞아요. 가장 노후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바이오, 2차 전지 쪽도 우리가 한번 잡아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혼자서는 좀 힘드시다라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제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자, 그런 분들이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더. 자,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4410-2561. 그래, 그렇게 해주세요. 히든이라고 남겨주시게 되면 일단 제가 아까 자료 정리해 놓은 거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고요. 8시부터 제가 라이브 진행하거든요. 시장의 분위기가 어떻게 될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앞으로도 코스닥 시장이 더 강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더 코스닥에 집중할 시기가 왔으니까 cross checking 한번 같이 한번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라이브 꼭 들어오시고요. 라이브 링크 주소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자 영상 여러분들 보셨던 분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축하드리고 유일로보틱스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좀 뭐 힘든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 이 그 라이브 참여하시게 되면 제가 그 부분 질문 받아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거 좀 전략 이렇게 짜드리고 있으니까요. 010-4410-2561로 히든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라이브 진행하는 링크 주소도 이렇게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최소한 못해도 여러분들 뭘 해야 된다? 제가 여러분들께 맞아요. 이 어렵게 이렇게 종목을 찾아낸 거니까요. 여러분들 뉴로메카의 후속주만큼은 여러분들 반드시 포트폴리오에 편입해 보시기 바랄게요. 너무 많이 올라서 부담스러워요 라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어제도 선물 드렸습니다. 010-4410-2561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자료 여러분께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들, 어려운 종목들도 여기 문의 남기시면 제가 그 부분 여러분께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